드림카에서 좋은 차를 주셔가지고 내려가는 길이 편할 것 같고, 앞으로도 내가 차 살 일이 있든지 차가 관계되는 일이 있으면은 딴 데는 안 갑니다. 근데 드림카만 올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드림카, 드림카에 영원하라.
자, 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고객님은 저기 먼 곳 경상남도 양산에서 지금 오고 계십니다. 현재 시간은 9시. 고객님이 경유지 들렀다가 오시면 시간이 한 1시 정도 되실 것 같습니다. 우리 고객님은 정리를 해드리면 신용등급은 7등급에서 8등급이세요. 고객님이 기존에 기대출이 좀 많으셔가지고 대출이 발생이 안 됐던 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임 대표님께서 5일에서 10일 정도 지금 계속 통화를 하셨고 또 필요서를 또 계속 첨부하셔서 또 저희 마이드림카 상품으로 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저 오늘 고객님 진행하실 차량은 고객님이 현장에서 일을 하시기 때문에 SUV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이 오시면 또 여기서 시간을 너무 많이 지체할 수가 없어서 어저께 그저께 저희 임 대표님께서 직접 차량을 컨택하셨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더 뉴 스포티지 R 차량입니다. 고객님이 오셔서 만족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임 대표님께서 직접 고객님을 차를 보여드리고 고객님하고 같이 공업사 가서 또 확인을 해드릴 겁니다. 오늘 하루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잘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몇 시간 걸리신 거예요?
집에서 6시 반에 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4시간 한 반 가까이 걸리네요.
4시간 반?
중간에 오늘 라면 한 그릇 먹고.
점심도 드셨어야 되는데.
아니요. 나는 이제 점심시간이 돼서 뭐, 제가 이사님하고 막 비싼 건 못 사드리고, 막 칼국수 한 그릇 사드릴래.
예, 예. 예.
<laughs> 저는 어디 가면 안 먹습니다.
좋죠. 예.
아유, 그러니까.
내가 사드려야 돼요. 그래야 내가 마음이 편해. 예. 와, 땀 늘어다야.
근데 양산이 가보니까는 굉장히 좋던데요?
많이 발전됐죠?
예, 땅값도 뭐 비싸다고.
예, 맞습니다.
예,
내가 지금 양산, 부산 살다 양산 들어온 지 13년째거든요.
예, 예.
처음에 들어갈 때는, 이런 데서 살겠나 싶더라고.
예, 예. 아, 진짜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막 없는 게 없어요.
제 손님 한 분이 오늘 아침부터 저랑 영상으로 지금 전라도 영광으로 차 한 대 내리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저를 믿고 그냥 영광에서 그냥 받겠다 그거야.
예.
근데 이게 더 신경 쓰이거든요.
예, 예.
제 입장에서는.
그게 신경 쓰이죠. 맞습니다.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잖아요. 안 올라오니까 더 신경 쓰이지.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탁송에 갖다 주는데, 말이 이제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쵸.
저는 더 민감한 거예요. 차라리 오셔갖고 고객님처럼 보고 같이 카센터까지 가서 예, 확인도 하고 이렇게 하면 저야 너무 좋은데, 우리 저 영상으로 하시는 분들 제가 저번 주에만 해도 지금 4건을 그렇게 했거든요.
보고 딱 가면 말이 없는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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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사람이 있구나.
예, 이제 비대면으로 올라오시기도 좀 불편하신 분들 뿐이 아니라 인천에 대한 그 안 좋은 선입견, 이렇게 큰 매장을 놔두고도 예, 인천에 대한 이미지.
예. 뭐란 줄 압니까?
예.
말씀이 죄송한데, 우리 중간 아들이 어제 통화하면서 뭐란 줄 압니까?
예, 예. 예.
아빠, 아까 얘기해 조심하소.
네.
아는 친구 형님이 인천을 왔대요.
예.
차를 가지고 팔라고.
네, 네. 네.
왔는데 이상한 데로 끌고 가다가 따구리 당하고 완전 따구리 당했대요. 그래가지고 사기를 쳐가지고 이 금액 이상은 못 준다.
아,
니 죽을래 살래. 시급을 했다네. 그래서 내보고 신당을 하더라고. 조심하소 하고. 그래서 아까 이야기가 아직 난 맞고 안 살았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했는데 그만큼 이 인지가 안 좋은 거라.
저 영상이 이제 이렇게 찍으면 한 일주일 뒤에 올라가거든요, 유튜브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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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우리 아드님이 이 영상을 꼭 봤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어떻게 아버지가 와갖고 어떤 진행을 밟았는지 딱 보이니까.
예. 예.
잠깐만요, 저쪽에 있어.
이 차를 어떻게 다 알아요? 이건가 봐.
네, 이거 맞습니다.
예. 이거 맞네. 색깔하고 맞네.
일단은 엔진 상태 먼저 보여드릴게요.
예, 예.
사고 유무가 있으면 이렇게 교환 부위에 볼트 풀는 자국이 있어요.
그 아까 가가 보는 게 볼트 풀린 걸 보더라고.
네, 맞아요. 네, 그렇게 봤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누유가 있으면은 이쪽에 기름 같은 게 맺혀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깨끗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혀 풀는 게 없죠.
예, 예.
네.
야, 알거든.
정상이라는 게. 그래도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차만 내가 40년 탔거든.
지금 라이트랑 안개등까지 지금 저희가 다 켜봤습니다.
예, 예.
네, 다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예, 예.
뭐 차는 더 잘 아시잖아요.
예, 예.
일단은 RPM 상태 요동이 없고요.
예.
온도메다는 아직 안 올라왔어요.
아직 멀었어요.
네, 조금 더 있어요.
휘발유보다도 좀
악셀에다 이제 한번 밟아볼게요.
예. 천천히 가속해 보이소.
천천히 한번.
천천히. 천천히. 확 밟아보이소.
오케이? 네.
됐지. 밟았을 때 정도 같으면 괜찮아. 블랙박스 있고, 내비는 내가 저어서 뛰라 했거든.
그냥 여기다가 카드만 꽂으셔도 돼요.
내려갈 때 그럼 내가 지금 하이패스 카드 여 꼽으면 되네.
네네네. 여기다 꽂기만 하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어저께 저한테 말씀하셨잖아요. 버튼 시동.
예, 예.
네, 버튼.
확인했고.
예.
그 다음에 뭐 내비 그래도 기본.
볼 거 없고, 이거는. 아, 이건 볼 거 없고, 이거는 뭐 어느 차나 다 있고.
네.
여기 조수석도 열선이 있습니다. 여기.
아, 있네.
운전석은 통풍까지 있어요.
예.
선루프도 뭐 비도 이렇게 차 상태만큼 아마 좋을 것 같아요.
아, 필요 없고, 그건 안 한다. 예, 네, 우리는 전동 시트, 선루프 이런 거 안 합니다. 나는 제일 중요한 게 타이어하고 엔진하고 조향장치, 요 악셀하고 이런 거.
네. 네네네. 네네.
그거 보면 나머지 볼 거 없어요.
제가 그런 거 다 체크를 해드리고 심지어는 라이닝까지도 다 점검해드릴 테니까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네, 같이 이거를 공업사로 가자고.
예. 예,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엔진오일은 갈을 시기가 됐습니다. 스티어링만 봐도, 예, 이렇게 먼지가 많이 쌓여 있으면 갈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만.
예, 그리고 뭐 누유되는 게 있는지 부동액도 체크하고 라이닝 다 볼 거예요.
라이닝 한번 봐주세요.
예, 예, 깨끗하대요. 예, 색깔도 보는 거니까.
예, 팬벨트 보면 이제 희망 같은 금이가 있는데, 예.
금 가죠, 예. 고무는 오래되면 금가거든요.
예, 깨끗합니다.
예.
브레이크 패드는 한 80% 정도 남았네요.
예.
80%.
그럼 할 필요 없고, 뒤에는요?
뒷브레이크 패드는 90% 정도 남았네요.
그럼 할 필요 없다.
네.
80%, 90%도 할 필요 없어요.
아, 깨끗하네요.
깨끗하네, 그죠?
누유 없고, 하부 코팅을 좀 해놨네요.
예, 그건 괜찮네. 예. 조인트도 괜찮고.
일단 설명 한번 드릴게요.
예.
예, 이 차량은 스포티지 최초 등록일은 2015년 7월이지만 모델은 2016년 1월로 갑니다.
예. 16년 돼 있네요. 예.
뭐 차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이제 뭐 디젤 <laughs> 이 차량 경유입니다.
잘 몰라요. 경유고, 예.
검사 날짜 2023년 7월 달에 있다는 거.
예.
여기 상품용은 예, 말 그대로 우리 고객 명의로 제가 이제 아예 딱 이전을 시키잖아요.
누구에 따라갑니까?
이제 상품용이라는 자체가 없어지고, 예, 고객 명의로 가는 거죠.
아, 없으신다. 오케이.
예, 요게 이제 자동차 성능 기록부예요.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차량 상태에서 이제 보는 거고 특이사항은 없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외판에 교환이 있으면 X표, 요 앞에 아까 교환 부위 하나도 없어요.
예.
근데 여기 뒤에 트렁크 있죠?
요 교환했네.
예, 단순 교환이라고 합니다.
예.
단순 교환 있고, 요건 뒤에 범퍼 있잖아요.
예.
요거는 이제 판금. 예, 여기 하나 있었고.
하긴 5년 되면서 뭐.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엔진 및 미션 부위인데요. 지금 문제가 있으면은 미세누유가 있다던가 누유가 있으면 이거 다 체크를 해요, 저희는.
예.
근데 아예 없어요, 이 차는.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자신 있게 요거 누유 자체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예.
자, 오늘 하루 우리 고객님 먼 길 오셔가지고 또 저희 마이드림카를 또 선택해 주셔갖고 저희가 오늘 많은 인생에 대한 얘기도 듣고 오늘 정말 저희가 한 수 배운 것 같습니다. 고객님 모시고 마지막 마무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저희 마이드림카 만나셔서 이제 일을 진행하셨는데 어떠셨는지.
예. 예. 오늘 우리 그 송이사님하고 우리 임상하고 어디 김 대표입니까?
네.
김혜김 대표입니다.
김 대표 초면에
김혜김입니다.
네.
만나가 제가 그 많은 이야기를 듣고 좋은 이야기도 듣고 덕택에 또 좋은 차를 얻어가지고 또 먼 곳까지 또 내려가니 상당히 기쁘고 고맙게 그지없습니다.
네.
앞으로도 고객들한테 다 그렇게 잘 대응해가지고 사업이 날로 일익 번창할 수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우리 사장님하고 저희가 4시간 동안 사실상 진행이 빨리 끝났었는데 마지막에 확인 절차 하나 남은 것 때문에 그게 좀 꼬여서 1시간 정도 더 늦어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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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저희가 마무리까지 이렇게 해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하고, 그리고 기본적인 정비를 아까 저희가 영상에서 본 것처럼 뭐 엔진오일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는 저희가 확인했을 때 90% 80% 남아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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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사장님이 직접 확인하셨고, 장거리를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체라든가 타이어를 제일 먼저 꼼꼼하게 보셨습니다.
예. 예.
저희만 본 게 아니라 고객님이 직접 보셨기 때문에 저희도 안심할 수 있었고, 오늘 이렇게 저희가 출고를 해드릴 수 있어서 오늘 또 참 하루가 보람됩니다.
예. 예.
자, 오늘 우리 마이드림카 진행하면서 100점 만점에 몇 점?
예. 100점 만점에 94점!
아, 오늘은 짜네요. 저희가 100점 만점에 지금까지 항상 200점을 받았는데
저는 잘 주면 85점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상당히 후한 점수를 줘드리겠습니다.
94점, 알겠습니다.
예, 예.
영업에 대해서 또 인생에 대해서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 마이드림카를 믿고 구매해 주셔서 저희가 정말 감사드리고 이 차를 타시면서 또 하시는 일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 마이드림카 화이팅 한번 하시죠. 마이드림카 화이팅!
마이드림카 화이팅! 드림카에서 좋은 차를 주셔가지고 내려가는 길이 편할 것 같고 앞으로도 내가 차 살 일이 있든지 차가 관계되는 일이 있으면은 딴 데는 안 갑니다. 근데 드림카만 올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드림카. 드림카에 영원하라.
No matter if the lights go
수고하세요. 네.
자, 조심히 들어가세요.
out or the stars come down, I will always be right here.
갑니다. 네.
I don't care if no one else around. I'll hold you down. I'ma always be right here. I'ma be right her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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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Yeah, I'ma always be right here. Hey, hey.